이런 건 또 처음이라. 점프, 스페이스바, 컨트롤. 음. 자, 일단 이런 거 특. 일단 쭉 가면 안 되겠죠? 자, 이런 씨. <laughs> 위에가 있으니 점프. 그치. 위아래로 했으니 이번 직진? 아이씨. 점프 하고 점프하면 안 될 거야. 분명히 안 될 거야. 살 살짝 아, 살짝 독! 아 씨발. <laughs>
낭만등장.
점프? 여기서 점프? 여기 직진? 아! 하나 들어 빼! 야미. 점프! 그치! 자, 두 번째로 갑니다. 첫 번째로 갑니다, 그럼. 아, 이것도 오케이, 한 수를 가라. 어! 어, 세 번째로! 아, 이렇게 하고 점프해주고 여기서 올라가지고 여기 없잖아. 그럼 어떻게 가? 여기로 가면 애가 자라나는데, 어? 보자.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어? 그리고 이렇게 가. 이렇게 가. 근데 이것도 자라. 이렇게 가야 돼. 근데 포물선이 안 돼. 그럼 이 단 점프하라고? 이게 돼요? 점프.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와. 여기 안 되니까 여기로 가. 어? 길게 점. 안 되나! 봐봐. 절대 어차피 못 가잖아. 이쪽 못 가. 그러면 이쪽에 있을 수도 있다. 이쪽으로 점프. 어, 없어요? 니야! 아. 아! 앞으로 가도 돼요. <laughs> 이것도 안 됐지, 알았어. 자, 방법. 여기 앞으로 살짝 가서 여기서 길게. 음, 하지만 여기서 자, 이제 저 앞에 있는 것도 보니까 길게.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 여기 있어요. 예? 그럼 밑으로 갑니다, 그냥. 진짜. 어디 가요? 길게 점프하고 앞으로 점프하고, 아, 앞으로 점프하면 안 되구나. 늘고, 아, 오, 봐, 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봐, 봐, 봐요, 봤죠? 그냥 앞으로 슥, 슥. 길게 점프합니다. 자, 낮게 점프합니다. 이건 제가 못 간 거예요. 뭐? 오케이, 아, 이럴 줄 알았어. 씨. 이럴 줄 알았어. 씨. 설마 진짜니 저건?
진짜네? 아! 자, 예측. 음, 오케이, 예측. 이건 간단해. 음, 육 렙. 그러면 이쪽으로, 그치? 바로 봐! 바로 직진! 갈 수가 있어요? 아니, 여기도 막혀! 여기도 막혀! 뭐? 어? 아, 없는데. 어떡하지? 설마 여기 내려가? 와우! 어, 잠깐만, 잠깐만. 와, 미친. 와, 개쩐다. 오케이. 그쵸, 음, 음. 일로 안 가요. 일로 가. 가서 앞으로 가서 살짝 톡 치고 점프 한번 싹 해주고 가는 척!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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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잠깐만, 여기서 봐봐요. 분명히 내려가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이렇게 되면 식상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도 또 세 개가 있단 말이죠. 그럼 이쪽으로 빠지는 것까진 괜찮아. 이 세 개 중 하나 선택하면 돼요. 첫 번째, 그치. 그리고 앞으로 가지고 설마 진짜 걸어가도 될까? 아, 어, 아다리. 어, 어. 아이씨, 점프, 점프, 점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바로 갑니다. 점프, 그쵸? 맞죠? 붙어! 어, 뭐야! 자, 봤어. 여기, 여기에요. 자, 여기에서 나와요. 두 개가 나와요. 아, 이렇게. 세 개가 나와요. 네 개 나와요. 자, 뻔해요. 어그로 끌어, 그래서 어그로 살짝. 어? 세상에 나쁜 게 없다 했는데? 어, 근데 잠깐만. 오케이. 네? 지금! 아, 오케이. 아! 어! 어, 뭐야? 어! 아! 이 앞에서 무조건 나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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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그치? 그치, 이거지. <laughs> 오오오 아! 해주고 바로 점프! 그래! 어, 어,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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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생각도 하지 마, 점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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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얘 자꾸 일로 왔다 갔다 해. 그럼 점프했어. 안 돼. 일로 갔어. 안 돼. 뭐?
뭐, 뭐, 뭐. 아! 와! 진짜 양, 아, 이, 이, 어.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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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점프! 아! <laughs> 어, 그치. 아, 내가 너무 쉽게 봤다? 아, 내가 너무 쉽게 봤어. 설마 다 하겠지, 그치? 야! 미세한 무빙을 해야 되나? 와, 미쳤다. 여기서, 여기서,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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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확인. 역시 인간은 발전의 동물. 그치, 이런, 이런 식, 그치. 어? 어? 어디 갔어? 여기 안 되고. 여기에서 가는, 이쪽으로 갔다가 요거 올라오는 거에 타고 가면은 오케이, 완. 여기서 여기 연습. 그치. 여기서 점프. 타고 타고 가면 제발 뭐 나오지 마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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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 내가 봤을 때는 일단 첫 번째 거는 죽어도 아니겠고, 두 번째 거 절대 아니고, 세 번째를 아, 근데 여기서 문제. 밑으로 가냐 위로 가냐 뒤로 가냐네. 위로 갈래. 저 못 가네? 아니. 길게 뛰라고? 오케이, 하긴. 길게! 여기는 오케이를 적어놓고 점프. 박스를 어그로 삥뽕 해갖고 앞으로 살짝 끌어서 약간 약간 이렇게 말이죠. 이염이! 아, 맞네. 아씨. 오! 근데 그냥 그냥 걸어갈 수 있... 잠깐만요. 오지마! 아, 저... 아, 자, 멍치지 마세요. 아, 진짜. 이거 어떻게 깨라고요, 이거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여기? 오케이, 여기. 한, 살짝. 오케이, 없어. 여기? 그치, 여기, 여기, 여기지, 여기지, 그치, 여기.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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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다음은 나! 최종 당신의 그것을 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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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끝! 낭만대정.